방첩사가 신원보안실을 통해 가지고 군내 인사 자료를 검증을 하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대전보 기능과 더불어서 그 권한을 남용해 가지고
네.
정치 편향성, 민주당하고 가깝다 그러면 제끼는 거예요. 블랙리스트를 작성해두고 그러니까 이른바 정치 사찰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네, 숙청 대상이기도 하고 또 군 장악 시도, 예를 들면 여인형 자리, 본인 자리는 다음 육군 참모총장 자리다.
자기가 스스로.
네, 그리고 그 심부름을 한 신원보안실장 나승민은 대령은 이 방첩사 감찰실장을 한다. 네, 네,
이 사람은 계엄이 있을 걸 알고 있었으니까 계엄한 이후에 자기가 이 군을 장악하기 위해서 숙청 대상자를 미리 작성해뒀다.
네, 네, 네. 작성해서 배제하고 또 충성 군인들로 계엄을 지속적으로 실행할 조직으로 군을 재편하고 장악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나승민은 육군 감찰실장으로 계속 밑에 두고 자기는 육군 참모총장으로 육군 자체를 다 장악하겠다 하는 게 있고, 이게 그냥 메모가 아니고요.
메모가 아니에요?
정식 보고 문건으로 만들어서 추정컨대는 김용현, 윤석열에게 보고가 됐다. 이렇게 봐지는 거죠. 그래서 수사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방첩사령관이 혼자 몰래 내가 계엄되고 나면은 높은 사람 돼야지 이런 계획이 아니라 군을 어떻게 숙청할 것인가, 그리고 나서 어떻게 장악할 것인가 하는 보고서를 만들었고 윤석열한테 이렇게 군을 장악하겠습니다라고.
네. 예, 예. 예, 예. 보고용 문건. 네네. 네네. 네네.
그럼 내란 계획의 일부네요, 이게.
그렇죠. 내란 계획과 연결이 돼 있죠. 실행 계획의 일종이죠. 그러니까 이게 내란죄뿐만 아니라 사실은 더 중요한 건 군사 반란죄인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 목적으로 군을 병력을 동원했잖아요. 이동시키고 그리고 체포 같은 불법 행위에 그 명령을 수행하게끔 했던 것이고, 그래서 이것은 국군 통수권을 남용한 군사 반란이다.
네. 군사 반란은 사형 아닙니까?
네네.
사형만 있습니다. 사형만.
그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기소가 돼야 되고, 그리고 이건 블랙리스트 포함해서 또 더 중요한 건 노상원 수첩인데, 노상원 수첩이 잘 알려져 있지도 않아요, 사실은.
노상원 수첩. 이거 수첩, 저는 이게
네. 날짜별 상세 계획 같은 게 있는데 <clears throat> D-1 미국 협조 타진. 그러면 미국 협조 타진하기 위해서 국정원장이 미국 출장이 계획돼 있었잖아요. 김건희하고 통화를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은 게 나타났잖아요.
국정원장이, 예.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이 계엄을 설명하고 그 정당한 명분 도와달라고 하고.
이게 노상원 수첩에서 나온 내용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D-1에 이미 미국 협조 타진은 다른 정황으로 보면은 실행이 됐다라고 봐지는 거죠.
아니, 노상,
D-Day에는 여의도 진입해서 매복 점령 체포 지시, 이것 실행됐잖아요.
그렇죠.
그다음에 D+10 열흘 지나면 서울권의 체포 대상 전원 이송. 수첩에 500명 나오잖아요. 김어준 공장장님을 놓쳤다 그러면 열흘 안에는 반드시 추가 체포되는 거죠. 축하드리고요. 그다음에 50일 이내에 지방 체포 작전 전국으로 확대해서 네, <coughs> 그런 실행 계획이 여기 있는 거고요. 이런 거에 대해서 수사가 하나도 안 돼 있고, 네, 그다음에 이제 외환 유치 계획, NLL 그 북풍 잘 아는 것이고요.
수사 안 돼 있죠. 예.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으니까.
그다음에 제가 밝혀냈던 그 아파치 NLL 위협 비행 같은 것들 다 실행이 됐거든요.
예.
네, 네,
이거를 이제 추가 기소하라고 고발을 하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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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지금 의원님이 수사권이 없는데도 여기까지 진도가 나갔는데 수사권이 있는 검찰은 얼마든지 여기까지 진도가 나가서 추가 기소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안 하고 풀어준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주먹을 사용한다 이런 것도 있어요.
예, 네, 네, 네.
때려 죽인다는 얘기 아닙니까? <laughs> 그리고 아, 나 진짜.
그러니까 권력구조 개편 계획도 그 노상원 수첩에 있었는데요. 윤석열을 3선 연임을 위해서 개헌 추진한다도 써져 있었고, 국회의원 절반 줄이고 선거제도 개편한다.
삼선님, 그렇지.
지방자치 폐지한다.
이 내용을 수사를 안 했고 이 내용을 수사 안 한 채 노상원을 뭘 재판을 한다는 거예요, 대체?
네. 지금 생각해 보면 처음 나온 공소장이 김용현 공소장이었어요.
예.
근데 그 후에 공범들이 윤석열이 됐건 누가 됐건 간에 그 딱 그 틀 안에서만 놀아요. 그 김용현 공소장.
예, 검찰이 처음 짜둔 틀. 예.
네. 그냥 그 피고인 이름만 바꿔요. 돌아가면서. 네. 그러니까 그것이 아마 저는 이 민정수석하고 법무부 장관하고 심우정 사이에 이미 기획된 게 아닌가, 모의된 게 아닌가 싶어요. 수사 축소하기로.
최강록 장관이 차관보한테 그 문건을 주는 순간 그건 대통령 지시상 전달이거든요.
예. 아, 그렇지.
예. 만약에 2시간 만에 해제가 안 됐으면 예비비 확보하고 차관보는 그런 노력을 했을 거예요.
그렇죠. 비상입법기구 만들었겠죠.
예.
국회를 대체하는.
그러니까 그 행위는 그렇게 해석을 해서 이건 유죄라고 해석을 해서 기소하는 게 마땅하죠. 예. 근데 마치 그 아무것도 아닌 해프닝처럼 그렇게 좀 정리를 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날카로우십니다. 심우정은 그 마약 범죄를 덮은 그 의혹이 있잖아요.
인천, 예, 인천,
윤석열 때 생각해보면 검찰총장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했다 그러니까 펄펄 뛰었거든요.
예,
근데 본인이 대통령이 되더니 막 민정수석실에 비화폰 지급하고 검찰총장한테 비화폰 지급해가지고 그 벽을 다 허물어뜨리고, 원래는 그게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는 지휘가 내려가도록 돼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검찰총장한테. 근데 민정수석은 대통령의 식구예요.
민정수석하고
대통령을 보좌하는 사람이에요.
비서죠. 예.
네, 그 비서가 어떻게 정치 중립성 아래 임기가 보장되어 있는 검찰총장한테 바로 직거래로 통화를 할 수 있는 거냐 이거죠.
비아폰을 하냐 이거죠.
그러니까 민정수석하고 검찰총장은 통화하는 게 금기시돼 있죠.
네.
근데 지금 통화한 게 발견됐고 김주현 민정수석하고 심우정 총장이 통화한 게 10월 10일, 11일 이틀간인데요.
예.
그때 10월 7일 날 명태균이가 나 구속하면 한 달 내에 윤석열 탄핵된다 이렇게 발언했어요.
예. 예. 예.
그다음에 10월 8일 날 그때 민주당 법사위에서 주도해가지고 상설특검 요구안을 제출합니다. 그리고 10월 11일 날 명태균 사건의 폭로자인 강혜경 씨가 법사위 증인으로 채택돼요. 이런 긴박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로부터 일주일 있다가 도이치모터스 건
그 17일 날 무혐의 종결하는데 13일께 언론에 17일 날 무혐의 종결할 거다라고 보도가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떤 상황이 되냐면 10일과 11일 민정수석과 총장이 통화를 하고 13일 날 무혐의 종결될 거다는 보도가 되고 17일 날 무혐의 종결이 되거든요.
예. 예.
10일과 11일 날 총장과 민정수석이 도이치 무혐의 종결하자라고 합의를 하고 그게 중앙지검에 전달이 되고 그 전달된 소식이 흘러나와서 13일쯤에 보도가 되고 17일 날 무혐의 종결하는 순서로 갔다.
언론에.
그러면 결국 민정수석이 김건희 여사를 대리해서 결국 수사지휘를 한 셈이고 이것은 직권남용이고 기소해야 할 사건을 무혐의했으니까 직무유기 공범이고 이런 혐의가 지금 있는 거죠. 7월 2일 날 이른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2심 결심 공판이 있습니다.
그렇죠.
결심 공판.
결심 공판.
이때 이제 전원 실형 구형을 하고 김건희 여사하고 비교됐던 그 전주 손모 씨 거기에 대해서 또 징역 3년이 구형이 돼요.
예. 유죄가 떨어졌죠.
네.
그게 선고일이 9월 12일로 잡힙니다.
네.
7월 3일 날 이제 7월 2일 날 그런 일이 있었고 7월 3일 날 윤석열 탄핵 국회에 접수된 청원이 100만 명을 돌파해요. 그런 상황에서 7월 3일 날 두 사람이 통화를 하고 그다음에 7월 20일 날 결국 황제 조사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리고 7월 초에 이원석 총장이 박성재 장관한테 도이치 수사지휘권 복원시켜달라고 요구를 해요. 이런 굉장히 변수가 많은 이게 김건희 측에서 보면 위협이 느껴지는 상황에서 그러면 9월 달에 선고되기 전에 빨리 조사를 하자. 그렇게 해서 황제 조사를 이때 협의가 됐던 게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주가 수익 40%를 공범한테 주겠다 하는 녹취 파일을 이제사 발견했다고.
그게 말도 안 되지.
그걸 흘리고 검찰이 이제사 특검이 만지기 전에 얼렁 얼렁 얼렁뚱땅 축소 기소하겠다.
<laughs>
방탄 방편 기소하겠다.
그거조차도.
네, 이렇게 지금 돼 있어서 이게 큰일입니다. 경고합니다. 이 자리에서.
아, 그래요?
봐주기 기소하기만 하면은 아작을 낼 겁니다.
예.
아, 그래.
본인이 이제 사초를 쓰는 심정으로 수사하겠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말을 저는 어떻게 이해하냐면 이 내란 사건은 단순한 범죄 수사를 뛰어넘어서 이 헌정 중단 사태를 날짜와 시간별로 샅샅이 조사해서 역사적 기록으로 남겨야 된다. 이원석 특검은 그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왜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켰는지 동기, 그 단순히 명태균 등 자기 비리를 덮기 위해서 뭐 그런 측면도 있지만 한 2년 정도 대통령을 해보니까 이건 나 계속하고 싶다.
그렇지.
그래서 예, 장기 집권을 하고 싶은 욕망 그런 게 결합해서 저는 일으켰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김건희 씨와 연루도 조사에.
이런 동기. 그러면 내란이 성공했을 때 장기 독재 집권을 어떻게 계획을 했는지 이 부분이 전혀 수사가 안 돼 있어요. 개헌을 어떻게 할 것이고 비상입법기구는 어떻게 만들 것이고 반대 정치인들은 어떻게 정리할 거냐 이런 게 전혀 수사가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국무위원들도 국무위원들이 헌법을 수호할 의무를 어디까지 인정할 거냐. 단순히 소극적으로 협조를 거부하며 거기까지만 되면 되는 거냐. 아니면 적극적으로 자기들이 그 계엄 당일날 모임에서 대통령한테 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으면 불법성 인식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럼 적극적으로 자기 부처한테 이 이건 내란이니까 협조하지 마라라고 적극적으로 요구할 의무까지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 판단을 법원에 받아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예, 그런 부분을 사초를 쓰는 심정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조은석 특검의 수사 의지를 의심하는 본질적 사유는 아니지 않을까
네. 네.
그건 아닐 것이다.
생각합니다. 네.
민주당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당명을 선관위에 등록한 채로 계속 유지를, 당명을 우리가 쓸 수가 없었어요.
왜 가져갈까?
그래서 뭐 더불어민주당, 뭐 대통합민주당 뭐 이렇게 뭘 앞에 수식해가지고 민주당을 등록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렇지. 아하.
근데 민주당이라는 그 자체가 한국 현대사의 하나의 기둥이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안고 같은 거죠. 그래서 저는 약간 처음에는 의아했어요. 저 민주당명을 등록하고 있으니 사실은 훼방 놓은 거다. 우리가 민주당 등록하는데 이런 생각도 들면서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지?
오히려 들면서
약간 경계를 했죠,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런데 무조건 아무 조건 없이 이걸 드리고 싶다.
당명을 가져가라.
당명을.
내가 지키고 있었다. 혹시 다른 사람이 가져갈까 봐.
네. 네. 그래서 이걸 흡수합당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당시 이제 문재인 후보가 유력한 후보였으니까 상의가 됐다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확인을 하고 그 자리에서 그러면 합시다. 이렇게
참 계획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마침 이제 제가 당대표가 되니 저와는 대화가 좀 되겠다 생각했던 거예요.
되니 아하.
그 전에는 굉장히 외로웠다는 거잖아요.
외로웠겠죠.
네.
예.
근데 저하고는 이제 대화가 좀 되겠다 하고 찾아온 거죠.
아, 그때서야.
네. 그래서 이제 합당을 했는데 그때 그 합당이 통합에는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이 호남의 세를 가지고 있는 국민의당이 있었잖아요.
네.
네. 안철수 대표와 박지원 의원님이 굉장히 정치력이 셌잖아요.
예, 예, 그랬죠. 네. 박지원 의원님. 그때 그랬죠.
네. 그래서 호남만 가면 막 반문 정서 때문에 네, 우리 무슨 자리 잡기도 힘들었어요.
그래, 맞아요. 문재인 대통령이 가서 욕먹고 그랬죠.
네, 뭔가 연설할 자리 잡기도 어렵고 뭐 기자회견하면 기자들이 굉장히 엉뚱한 얘기 막 질문하고 이상하게 쓰고 막 그런 때였어요.
맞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합당을 한 것만으로도 우리한테는 힘이 되는 때였죠. 합당하고 나니까 이제 이 광장에서 그 촛불의 힘이 커지면서 이제 탄핵이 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대선이 돼버린 거예요.
그렇구나. 이게 2016년 일입니까?
네, 2016년 겨울이죠. 그러니까 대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때는 거국 중립 내각에 사람들이 다 경도가 돼 있어가지고 다들 뭐 국회가 국무총리 추천하고 가지고 오면 본인들한테 다 기회가 있다 이렇게 생각했는지 백가쟁명이에요.
맞아, 맞아. 정치권에서 탄핵 얘기 못 꺼냈죠. 맞아.
너무 시끄럽고 이게 당이 뭘 하자고 해도 안 따라주는 거죠. 정말 일하는 사람만 머리 깨지도록 일을 했어요.
그 탄핵이라는 단어를 거론하지 못했고 국민들은 탄핵을 요구했는데 정치권에서는 탄핵을 대통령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실제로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뭐 야당도 서로 견제하면서 질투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회의 앉아 있으면 계속 시끄럽고 막 그랬어요.
당대표 하셨으니까 그때.
네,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제가 상황실을 그 김민석에게 맡겼어요.
상황실장. 예.
네, 그랬더니 뭐 거의 어느 날은 머리가 이렇게 다쳐서 왔어요. 멍이 들어서 왔어요. 깜짝 놀라 왜 그러냐 그러니까 길 가다가 졸았대요. <laughs> 하도 잠을 못 자고 일을 하는 속에 깜빡 졸았다는 거예요. 부딪히고
걸어 다니다가 졸 정도로 일 너무 많이 시키셨네.
네, 딱 부딪히고 띵하고. <laughs> 책임감, 집중력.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전략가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그게 그냥 말로 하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성실하고 집중력, 책임감이 강한 겁니다. 네.